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거예요. 이 에바는 저희 형하고요. 잘 죽으세요. 아, 왜 옆으로 가죠? 아, 뭐야. 살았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점프맵을 해볼 것입니다.
아, 잠시만, 잠시만.
저기는 제 동생인 용나고요. 안돼요!
아, 뭔 용나이 바보야.
잠깐만요. 실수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들 저의 엄청난 영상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뭔 실수야.
죄송합니다 여러분. 진짜 진심으로 하겠습니다.
왜 계속 옆으로 가지?
여러분들 이게 약간 터치가 제가 이상한데
나도 터치 이상한데.
이번에는 꼭 성공하겠습니다.
아,
1단계 일단 통과했고요.
통과했어? 아, 내가 옆으로 가. 이거 앞에 걸 눌렀는데.
3단계입니다.
3단계 벌써?
아, 여러분들 3단계에서 아쉽게.
와, 살았다. 오, 형아 저기 죽은 거 방금 봤는데. 아, 진짜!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왜 점프가 안 눌려.
이게 너무 약간
나는 1단계도 못 깨고 있어. 저는
여기가 약간 어려운 것 같아요.
점프맵 초보예요.
아, 여러분들 진짜 할 수 있었는데.
어? 내 키 왜 이러지?
여러분들 진짜 제가 죄송한데 한 번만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서 저기까지만 통과하겠습니다.
아, 나 안 죽었어. 형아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서. 땅바닥이야? <laughs> 여기 뭐지?
여기까지만, 여기 단계만 통과하겠습니다. 공주님도 스폰해드리겠습니다.
아, 뭐야. 아니고요. 야, 뭐 이상한데? 나 나가줬어.
용주님이 이상한 현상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용주님을 열심히 때리고 있는데요.
아, 진짜!
아, 나갔대요.
나 다시 들어왔어.
자, 이제 3단계입니다.
내 땅바닥이야.
여기는
나 좀 올려줘. 나 크리에이티브로 바꿔달란 말. 여기 사다리 있다.
와, 세입니다.
여기 사다리 있다. 사다리 있다.
다시 갑니다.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다리가 멈췄는데?
여러분들.
아니, 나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아, 지금 바보 같은 용주님 씨가 있죠.
좀.
그냥 죽으세요. 저 여기 옆에 용암 가서.
아, 그러네. 용암 있네.
여러분들? 제가 조금 가본 것 같은데. 됐습니다. 여러분들, 할 겁니다.
죽어. 죽어요? 리스폰? 됐어, 됐어. 오, 완전 안 남자. 아, 진짜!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니, 1단계 못
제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도 나가겠다. 내가 만든 데 가자, 그냥.
아니야, 그냥 그거 하자.
아니, 내가 할래. 어디 그냥 맵 새로 만들어?
응.
너무 어렵다. 새로 만들기 해. 뭐해?
그냥 하나 따로 맞자. 잠깐 있어봐.
왜 내가 형보다 근데 버전이 좋지? 형 1.16.30이었잖아. 난 1.1640이야. 제발 점프맵 같은 거 하지 마. 나는 맵 엄청 많네, 내가 지금까지 한 게. 언제 들어오지? 못 깔았어, 맵.
이승과 저승 사이에 있는다.
그게 뭔데?
<clears throat>
형아 지금 영상 찍고 있어, 근데?
아니?
안 찍고 있는데. 오, 들어왔습니다. 서버 위치 확인 중. 완료. 완료됐습니다. 들어왔어요. 이게 어디예요, 근데? 왜 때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탈출 맵을 한번 해볼 겁니다.
이게 탈출맵이에요?
바보 같은 용주입니다.
아, 왜 때려?
오리깨깨씨라고 있는 분인데, 오리깨깨씨 잠깐 휴전합시다. 오리깨깨씨
그래요. 유전합시다.
죽어요 형님.
죽었다. 야, 이겼다. 여긴가, 탈출맵. 여기서부터 시작인가?
그런 것 같아요.
여기부터, 아, 왜 때려?
나쁜 오리깨깨씨를 없애버릴 겁니다.
죄송합니다, 오지씨.
뭐? 안 돼. 오케이.
아, 우리 깨깨 미안합니다.
이 피난 미국.
아니, 우리 깨깨.
안 돼, 죽겠다. <laughs>
아, 여러분들 드디어 쉬어갑시다.
뭐야, 나 나가졌어, 여기.
시작합시다.
여기 나가졌는데 이거 뭐야?
기다리세요.
내려가야 되는 건가?
기다리세요, 영주씨.
형 저기 있는데 못 들어가. 문이 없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영주씨.
이게 뭐야 또. 오, 오, 나가졌어. 이거 어떻게 들어가? 빨리 들어가게 해줘. 형아 여기 있잖아.
영주씨, 이제 시작합시다.
뭘 시작하는데요? 어디로 가야 돼? 오, 이런 데는 처음 보네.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부셔, 부셔. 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 이제.
말라고.
시작하자.
말라고 딱 말라야지.
시작 어디로 가야 돼?
버튼을 누르면 시작합니다. 시작합시다.
뭐야? 어디야?
버튼 누르면 열심히 하늘을 보세요.
가자.
이건 다른 의미야. 하늘은 재밌는 없네요. 버튼을
여기 피그가 있네요, pig.
이럴 때일수록 긴장을 하는데. 좀 긴장할 수 있겠냐? 야, 거기 너, 뭐? 아니, 잠깐, 너 누구냐? 그 인간들 다 저소리야. 재미없으니.
Spawn point. 고요. 일단은 해봐야지. 이거 어떻게 가지? 어떻게 가? 형은 죽었어? 어떻게 포탈 생겼다.
이게 뭘까요?
포탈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포탈! 입장! 아, 뭐야. 왜 안 돼? 안 들어가죠? 뭐지? 뭐지? 왜 안 들어가지? 그냥 거기 용암 있는데 지나갔어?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안 것 같네요.
어? 여기 공간 생겼다.
오, 여러분들 제가 이걸 알아내고 탈출했습니다. 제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고생했습니다.
타기.
문을 열어야 합니다. 참고로. 이 맵은 여기를 다시 가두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들어오십시오. 들어와, 들어와. Adiós. Adiós. 거기 있어? 자,
뭐해?
이제 다음 주로 가겠습니다.
어째? 타고 가야지.
가자. 아, 잠깐만요. 제가 못하는 파쿠르가 있는데요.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야.
나 어떻게 가?
아, 여러분, 잠깐만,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응? 얘 뭐가 있는데? 낚싯대?
파쿠르 초보를 위한 블럭. 전 초보니까 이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임은 뭘까요? 궁금하네요. 아, 슬라임 블럭인가요, 혹시?
이거 어떻게 갑니까?
여기서부터 막히다니 전 정말 바보 같습니다.
안 돼!
아, 이렇게 가면 됐었네요. 아, 정말 전 역시 천재 같습니다. 오, 물을 또 올라갑니다.
이거 어떻게 가요?
아, 갔습니다.
이거 어떻게 가, 형아?
갔습니다.
응?
수고했어요. 스폰 포인트. 일단은 상자를 먹어주겠습니다. 효과부여책, 그 다음에 활살이 많이 있고요.
이거 진짜 어떻게 가?
블럭은 여기 두고 낚싯대는 여기다 빼겠습니다. 화살도
아, 이렇게 가는 거네?
씨 그냥 스폰 포인트 해드리겠습니다.
그래. 잠깐만.
멈추십시오.
멈췄어. 어, 뭐야, 누구야?
됐습니다. 이제 가겠습니다. 여기 안으로 빠져야 돼요. 뭔지 아시죠?
여기?
물로만 빠지는 거예요.
안 빠지는데? 빠질 수가 없어.
아, 죽었습니다.
어떻게 빠져? 안 빠지는데? 어, 뭐야? 아, 여기야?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나 여기서 다시 소환됐어. 소환돼서. 근데 여기서 스폰 포인트 해놔서 그렇구나. 근데 여기 좀 밝게 하는 거 없어? 응, 밝아졌다.
프로 가자. 강화는 뭐지?
약간 이상한데
겁나 빠르다, 나.
야간 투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디야, 이제? 내려.
제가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잠깐 크리에이티브로 하겠습니다.
나도 크리에이티브로.
아닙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저 야간 투시 포션 찾아야 됩니다.
나도 좀 하자. 아니, 나 어떻게 가, 여기서. 점프맵이야, 뭐야.
야간 투시 포션을 많이 챙기고 다시 크리에이티브 서바이벌로 바꿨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해보겠습니다. 마시겠습니다.
여기 상자 있다.
맛있어요. 갑니다.
파쿠르 초보자를 위한 블록이 없어. 저기 아래 상자 하나 더 있다. 뭐지? 효과부여 책. 효과부여 책이 3개가 있는데. 날카로움이야. 형 여기 떨어졌는데? 나도 좀 해봐. 아니,
크리에이티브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나갈게.
성준씨도 오십시오. 크리에이티브로.
크리에이티브를 어떻게 하는데. 형 어디 있어? 여기 안쪽에 있는데, 그냥.
물이 어디 있는지 봐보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올라가? 어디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아, 여기 물이 있군요.
재미없는데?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들.
뭐 올라간다. 어, 뭐해?
응, 청금석이다. 경험치 면.
썰로. 좀 다르게 하겠습니다.
형 무슨 무기 얻었어?
그냥 크리에이티브 서바이벌이죠.
응. 야, 왜 때려?
아픕니까?
아프지, 안 아파?
이거 갖고 싶습니까?
뭘 가져? 아, 때리지 마.
저기 있나? 저 비비비. 오! 사실 저는 엄청난 방법으로
다이아몬드 칼 어떻게 얻었어?
여기 있었습니다.
어디?
비비비 해보면, 아, 없네요. 더 이상은. 알겠습니다. 야간 투시 버튼 눌러주고요. 갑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난 지금 경험치만 엄청 먹고 있는데.
이게 미로인 것 같은데 주고 싶쇼. 거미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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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씨 주십시오. 바로 들고 다니겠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겠네요.
오케이.
홀리 쉣이네요. 대꾸마로 1대1 씁시다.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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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맞추겠습니다. 같이 썼어요. 같이 합니다.
제 다이아몬드 칼 어디 있어?
아, 죽었어요, 여러분들. 저 어떡합니까? 아, 그냥 망게임이네.
완투시.
하지마. 딴 거 하자. 뭐 할까? 카트 하자, 그냥 우리.
그래. 이제 카트 합시다. 이 소리는 형아 궁뎅이 치기 ASMR 소리입니다.
아.
오케이. 아까도 영상을 찍었는데 형아가 다시 찍는 거서 저도 다시 찍습니다. 형 근데 왜 다 로써? 응. 왜 아직 30일이야? 나 영구로 받았는데.
뭐 어떻게 얘한테 해야 될 것 같아.
응, 아마. 맞네. 랭킹전? 시나리오? 셀카? 26.
저 어디까지 생겼어?
야, 이제 11,000개다. 비코인.
엄청 많이 생겼네.
32. 랭킹전 할래?
알겠습니다.
랭킹전, 스피드팀전.
이거 스피드전이죠?
응? 맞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스피드.
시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준씨, 시작해 주십시오.
자?
랭킹전 스피드전입니다.
이 판은 진짜 레전드로 형아가 못할 거기 때문에
이 맵은 제가 잘 못한 맵인데 아마 여러분보다는 잘할 것 같습니다.
저도 못해요. 그렇게 나쁜 말 쓰는 건 아니에요.
제가 용준이를 따라오고 배우는 게 많아가지고
아, 진짜 뭔 소리야.
누가 최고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피드전 처음 할 때는
아, 누가 꼴등인지.
부스터를 모으면 안 됩니다. 지금 딱 했을 때 이 부스터를 모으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못하지 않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는 현질 컨텐츠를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아, 뭔.
저는 레키를 정말 가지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현질 컨텐츠를 하지 못합니다.
그 레키위 그거 부스 엄청 잘 차.
그래서 그 엄청 잘 타는 레키를 한번 체험해보겠습니다. 처음 먹어봤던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뭡니까? 뭐가 있는지.
그냥 이 상태로 가면 이겨.
그런 마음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 아, 제 동생이 분실을 해버렸어요.
형아 죽여.
참교육을 현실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맵을 너무 못해가지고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 잘합니다. 자기는 진짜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아 원리 다 잘하잖아. 지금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생을 현실에서 한번 참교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게임 말고도 잘하는 게임이 아주 매우 매우 많은데요.
예?
일단은 용준이는 잘하는 게임 한 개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거짓말이에요.
저는 뭐든지 게임을 잘합니다. 용준 씨는 잘하세요.
형 완주 못해?
아, 완주도 못할 것 같습니다.
아, 졌다, 졌다, 졌다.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근데 왜 이거 왜 이겼음?
간신히 이겼어요.
오케이, 10개.
하이. 아, 여러분들 랭킹이 떨어져가지고 진짜 기분이 나쁘네요. 제가 여러분들 랭킹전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하시죠, 용나씨. 용나씨 시작해주십시오.
용나씨를 부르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예, 월파드. 형 겁나 못하는 맵. 저도 이 맵을 특히 못해요. 제가 카트 중에서 제일 못하는 맵이에요.
저는 이 맵 잘합니다.
저는 제일 잘하는 맵이 병마용입니다.
근데 병마용도 그렇게 잘하진 못해요.
형아보단 잘해요. 근데 제가 형아보단 실력 좋아가지고.
아, 인정했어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저 친구를
용마는 용 좀 찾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들 용이 있다는 뜻입니다.
아니고요.
아, 좀 이상한 상황 때문에, 아, 이게 뭔가 이상해요.
오, 형아다. 바로 앞에.
알았어요, 저 약간 이상합니다. 오랜만에 했더니만 시즌 끝나고 거의 한 달 남았어요. 시작하고 마지막으로 한 판 했는데 거의 없네요. 역시 카트는 또 하나가 어려웠네. 지나가고 쫙 꺾어준 후에 지나가고.
오, 잠시만요.
아, 여러분들 망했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거짓말이시고요. 이렇게 했고요. 이제 2편 끝나면
오.
대결을 하고 또 2편 끝나면 슈퍼파이팅 하겠습니다.
이제 파이드는 흥미제한이.
보단 재밌는 걸로 인정하겠습니다.
나 렉 걸린다. 왜 유아야? 나 집. 나 가족들이랑 어디 가.
놀 수 있어, 너. 너 놀 수 있다고.
가족들이랑 어디 가잖아.
가족들 아니야.
맞잖아.
아빠 빼고 가. 엄마 때문에.
나 꼴찌 됐지.
응.
안 돼. 졌다, 졌다, 졌다.
아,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